선수 리뷰 41편 현존 최다 특성 비닐신 21챔 비니시우스 주니어입니다. 8월 27일 1300억에 구매하였고 10월 3일 기준 오카는 약 1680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최대 강점인 비니시우스입니다. 빨간색으로 맛보는 속가는 역습 시 사이드를 탈탈 털어버릴 수 있었고 앞에만 아무도 없다면 수비수는 비닐신 뒤통수를 쳐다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자주 연출됐습니다. 이 카드를 제대로 써보려면 안 될 것 같아도 일단 퍼터를 시원하게 쳐보는 걸 추천합니다. 몸싸움은 스탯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단점 중 하나입니다. 작정하고 달려들면 잘 비틀거렸고 특히 볼 소유가 확실하지 않을 때 더 잘 밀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서 스피드를 이용한 등딱은 꽤나 야무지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최근 영상인 토레스와 비교해볼 때 옆에서 걸어오는 몸싸움도 은근히 버텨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침투를 비롯한 위치 선정은 뛰어났습니다. 빠른 스피드를 이용하여 무지성 ZW 패스를 이용하기에도 충분했고 가끔 패스가 잘못 들어가도 빠르게 공을 가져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와, 나였으면 빡종해. 특히 사이드에서 사이드로 올려주는 크로스 플레이 시 눈에 띄는 모습이었는데요. 다른 선수를 보고 올려도 어느새 빈 공간을 찾아 들어와 득점을 해내는 모습이 인상 깊었네요. 그리고 침투는 돌아서 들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왼발이 가끔 이상했는데요. 약발 4만큼 잘 넣어주긴 하는데 한번 삑사리가 날 때 엄청 기가 막히게 나더라고요. 분명히 넣어주는 왼발골이 많음에도 한번 빗나갈 때 이렇게 크게 나가니 엄청 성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왼발 삑은 가끔 일어났고 평소에는 왼발로도 잘 넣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ZD를 한번 볼까요? 이 카드의 경우 레알 현역 케미를 받게 되면 슛파워 122, 중거리 119까지 나오는데요. 예감과 함께 니어각에서 넣어주기도 했지만 ZD를 엄청 잘 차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어떨 때는 예감이 무색할 정도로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짚은 중거리 스탯을 찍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중거리는 시도할 기회도 적었는데 중거리보다는 ZD가 더 안정감 있긴 했습니다. 터치는 약간 긴 느낌이 있긴 한데요. 앙리만큼 길진 않고 방향전환이 빠릿해서 드리블 치는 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동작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개인기, 턴 드리블에 특화된 느낌이었네요. 다만 몸이 약하기도 하고 호드리고만큼 터치가 짧은 건 아니라서 드리블에 있어 호불호는 갈릴 수 있을 듯 합니다. 시야가 높기 때문에 햇빛난 기억은 거의 없습니다. 침투도 강점인데 침투하는 선수에게 찔러주는 것도 잘해주더라고요. 빠른 톱을 함께 쓴다면 이 패스의 이점도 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크로스를 보겠습니다. 크로스 스탯은 딱 120이지만 높은 시야 덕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수준이었고, 특히 왼쪽에서 망설임 없이 올려주는 크로스는 약발이 4.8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Out front 특성도 있어서 더더욱 좌윙에서의 크로스는 망설일 이유가 없겠습니다. 헤더 스탯을 보면 헤딩은 그냥 버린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점프가 준수하여 잘 따주는 경우도 있었지만 따기만 잘 따주고 정확도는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헤딩은 기도 메타로 시도해야 할 것 같네요.
추석 강화데이의 영향인지 현재로서는 다시 귀속이 된 상태인데요. 하지만 시세 그래프에서도 알 수 있듯이 1200억대로 내려오는 순간 곧잘 빨간불이 들어오는 모습이고 이 시기만 잘 노린다면 귀속이 싫은 분들에게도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저는 우측 윙에 호드리고를 쓰고 있어서 이 카드는 역발로 쓰고 있는데요. 역발 배치 시 ZD 시도도 가능하고 역크나 왼발 크로스도 뛰어나기 때문에 좌윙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또한 23노미 비닐신의 경우 가격도 3천억대로 약 2배가량 비싸고 급여 또한 2 더 높기 때문에 이 21챔 비닐신을 쓸 메리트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급여, BP 여유가 된다면 그때는 23노미로 넘어가는 것이 괜찮은 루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